제4장 조선사 편수회 제1절 편수회의 설치 제1항 관제의 발포. 조선사 편찬의 목적은 이미 상술한 바와 같이 학술적이며 또한 공평무사한 편년사를 수찬하는 데 있거늘 과거 수개년간의 경험에 비춰보건대 본 사업의 수행에 대하여 일부 조선인이 이를 오해하고 또한 경시하는 감이 있어서 각 방면에 사료의 수집 등의 곤란을 느낄 뿐만 아니라 장래의 편찬에도 크게 장애가 될 우려가 적지 않다. 또한 조선사 편찬위원회의 조직은 본부 훈령에 기초하는 것이므로 그 직원은 촉탁으로 하지 아니하면 아니 되기 때문에 유능한 인재를 모으는데 곤란이 적지 않다. 그러므로 직원 예우 방법을 강구하고 그럼으로써 인재를 흡수하고 본 수사사업의 완성을 기하기 위하여는 한층 권위 있는 조직의 필요성을 인정하고 대정 14년도 1925년에 그 예산을 요구하였던 바 다행히 정부가 인정하는 바가 있어 대정 14년 1925년 6월 6일 칙령 제218호로 다음과 같이 조선사 편수의 관제가 공포되고 이에 새로운 독립관청의 설치를 보게 되고 수사사업은 비로소 확고한 기초를 정하게 되었다. 조선사 편수회 관제 대정 14년 6월 6일 칙령 제218호. 조선사 편수회는 조선 총독의 관리에 속하고 조선 사료의 수집과 편찬 및 조선사의 편수를 관장한다. 조선사 편수회는 회장 1인, 고문 및 위원 약간인으로서 이를 조직한다. 회장은 조선 총독부 정무총감을 이에 보한다. 고문 및 위원은 조선 총독부의 주청에 의하여 내각에서 이를 임명한다. 회장은 회무를 총리한다. 회장 유고 시에는 회장이 지명한 고문 또는 위원이 그 직무를 대리한다. 조선사 편수회에 간사 약간인을 두고 조선 총독의 주청에 의하여 조선 총독부 부내의 고등관 중에서 내각이 이를 임명한다. 간사는 회장의 지휘를 받아 서무를 정리한다. 조선사 편수회의 사무에 종사시키기 위하여 다음 직원을 둔다. 수사관 전임 3인, 주임, 수사관보, 전임 4인, 판임, 서기, 전임 2인, 판임.
수사관은 회장의 명을 받아 조선 사료의 수집과 편찬 및 조선사 편수의 사무를 담임한다. 수사관보는 상사의 지휘를 받아 조선 사료의 수집과 편찬 및 조선사 편수의 사무에 종사한다. 서기는 상사의 명을 받아 서무에 종사한다. 본령은 공포일로부터 이를 시행한다. 제2항 고문위원 및 직원의 선임. 대정 14년 6월 6일 조선사 편수의 관제가 공포되자 하강 정무총감은 관제 제3조의 규정에 의하여 회장에 취임하고 이어 6월 25일부터 도엽 암길, 등전 량책, 홍희를 수사관으로 임명하고 수사관보 서기 각각 한 명을 더해 다음 표와 같은 직원의 임명을 보게 되고 7월 20일에는 이완용, 박영효, 권중현, 소전치책, 소전성호, 금서룡 등 조선 역사에 학식 경험이 있는 내선 인재를 고문, 임원으로 선임하고 서무를 담당시키기 위하여 중추원 서기관 등을 간사로 보함으로써 본회의 조직을 완료하기에 이르렀다. 다음으로 대정 14년 1925년 9월 22일부로 다음 3명을 고문으로 추가하여 한층 그 조직의 정비를 보게 되었다. 동경제국대학 교수 흑판승미, 동경제국대학 교수 복부우지길, 경도제국대학 교수 내등호 차량. 제3항 위원회 경과 및 그 중요 결의. 제1회 위원회. 대정 14년 1925년 9월 말로서 회장, 고문, 위원, 수사관 이하의 조직이 정비됨으로써 10월 8일 제1회 위원회를 중추원에서 개최하게 됐으며 당시 하강 회장이 동경에 상경하고 부재 중이었으므로 생전 위원이 회장 대리로 나와서 오늘로써 조선사 편수회 제1회 위원회를 개최하겠습니다. 조선사 편찬 사업은 지난 대정 11년 1922년 12월 총독부 훈령 제64호로서 조선사 편찬위원회라는 것이 조직될 때부터 시작돼 위원장, 고문, 위원 등에는 내선인 중의 학자와 관리 가운데서 선임돼 이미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위원회를 개최하기를 5회, 또 각지에서 채방 수집한 자료를 일반의 관람에 공하기를 2회에 달하여 이 사업은 순조롭게 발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업의 완성을 기하고자 하려면 무엇보다도 관제에 의하여 해당 사업을 1층 권위 있게 할 필요성을 인정하고 드디어 금년 6월 6일 본회 관제를 보게 됨에 이르러 이에 조선사 편수회라는 것이 창립되게 됐습니다. 그러나 사업 그 자체는 종래의 위원회 때부터 결속되어 온 사업이라고 보아도 무방한 것이므로 본회 사업도 역시 대정 22년 1933년에 완료하여야 할 것입니다. 종래 고문, 위원 또는 산파역 등으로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수고하여 주셨던 여러분들께서는 신관제에 의하여 각각 그 지위에 취임하셨으며 본회로서도 편리하고 또한 유익한 일이라고 생각됩니다마는 그 가운데 더욱 종래가 깊었던 흑판승미, 복부우지길, 내등호 차랑의 세 박사가 다같이 새롭게 고문의 지위에 취임하게 된 것은 본회의 건전한 발전상 참으로 통쾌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앞으로 모든 여권 각위께서는 더 한층 원조를 하여 주셔서 본회의 목적이 지체됨이 없이 완성되기를 기원하는 바입니다. 라는 인사말이 있었고, 다음으로 제등 사이토 총독은 이에 조선사 편수회 제1회 위원회를 개회함에 당하여 한마디 하게 된 것은 본인이 흔쾌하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본회 창립의 취지는 대정 12년 1923년 조선사 편찬위원회 개회에 즈음하여 상술한 바와 같이 해마다 인멸하여 가는 귀중한 사료를 수집해 공평하고 학술적인 조선사를 편찬하는 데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바와 같다. 그 이후부터 2년여의 세월을 허비하는 동안 그 실적이 볼만한 것도 있기는 하나 이 중대한 사명에 대하여 다시 조직을 새롭게 함으로써 사업의 완성을 도모할 필요성이 절실하였다. 그러므로 금년 6월 6일 칙령 제218호로서 공포된 본회 관제의 취지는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다. 본인은 고문, 위원 제위 및 직원 일동이 더욱더 노력하여 유종의 미를 거둘 것을 바라는 바다. 라는 훈시가 있었다. 이어서 간사로부터 사무보고가 있은 후 좌기 항목에 대한 설명을 듣고 산회하였다. 사료 채방, 관청 측의 원조, 편찬 채방상의 주의 및 경험, 사료의 내용 및 채방의 방법, 채방 구역.
사료 정리, 목록 작성의 완성, 실록 및 등록의 정리, 복본 작성, 편찬의 준비. 다음 9일에는 위원들로부터 제출된 좌기 건의안에 대하여 심의를 하고 종료 후 지방 자료의 전람을 하였다. 조선사 편찬비 증액의 건, 고려 패왕 신씨를 왕씨로 고치는 일, 고려 멸망 때 왕실, 족청 및 그 유신들이 일본에 귀화된 자가 많고 그 사료도 역시 풍부하므로 일본 자료에 중점을 둘 것. 제2회 위원회 소화 2년 1927년 7월 12일 제2회 위원회를 중추원에서 개최하고 고문 박영효, 흑판승미, 임원 생전 중추원, 서기관장의 7명이 출석하여 회장으로부터 오늘 집회를 열게 된 것은 본년부터 실제 편수에 들어가기 때문에 제1회 조선사 편찬위원회 대정 12년 1월 8일에서 심의 결정된 편찬 형식 및 구분과 편찬의 체제, 기타의 방침에 입각하여 다시 구체적으로 조사하기 위하여 여러 가지 문제를 새로이 심의 결정하고자 함에 있으며, 마침 흑판 박사가 불언간 서구 방면으로 외유길에 오르게 됐기 때문에 그 이전에 편찬 방법에 관하여 구체적으로 결정하여 두는 것이 편찬 사무 진행상 바람직하다고 생각되기에 집회를 요청하게 된 것이며, 배부한 조선사 편수 강령을 심의하여 주실 것을 바란다 는 취지의 인사말이 있은 후 의사에 들어갔으며, 조선사 강령 및 법례, 복본의 작성 두 건에 관하여 심의를 끝마쳤다. 더욱이 당일은 산계궁 등마왕 전하가 경성에 입성 중이었으므로 총독부 제1회의실에서 수집한 사료 140점을 진열하여 대람에 공하였다. 고문위원회 간담회. 소화 3년 1928년 7월 18일 오후 2시부터 중추원에서 고문, 위원들이 회합을 개최하여 지상회장, 권중현, 흑판승미 두 고문, 생전, 이진호, 소전, 금서, 유, 어, 이능화, 정만조, 이병소, 윤영구 등 각 위원과 고무, 도엽 두 간사가 출석하고 산리 총독도 임석한 자리에서 먼저 지상회장, 작년 겨울 부임한 이래 한번 고문 및 각 위원 여러분과 만나서 간담을 하고 싶어하던 차에 이번에 겨우 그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혹소를 무릅쓰고 출석하여 주신 여러분들에게 깊이 감사하는 바입니다.
본회 사업의 경과를 보건대 사료의 일반 채방에 관하여는 예정의 절반을 완료하게 됐던 것인데 이것은 여러분들과 선내 일반인들이 다수 귀중한 자료의 수집과 편찬에 관하여 호의를 가지고 편의를 제공하여 주신 바가 크기 때문이었던 것이며 참으로 만족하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앞으로 1, 2년으로서 일반 채방은 마칠 예정이오니 여러분은 물론 일방인들도 더 한층 편의를 제공하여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 다음에 조선사의 편찬은 명년 소화 4년 1929년 7월부터 착수하게 돼 있고 각 편에 관하여 분담자를 정하여 각각 진행하고 있으나 사료가 방대하고 복잡한 관계상 각별한 노력이 필요한 일이라고 믿는 바입니다. 이 기회에 사료의 채방과 편찬에 관하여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참고할 수 있으면 참으로 다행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라는 요지의 인사가 있었고 이어서 살리 총독으로부터는 조선사 편수의 고문과 위원들의 회합에 즈음하여 소희의 일단을 수뢰하고 또한 여러분의 소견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을 지극히 흔쾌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서 본회가 조선사료의 수집, 정리와 조선사 편찬의 사명을 가지고 창립이 되자 고문과 위원 각위들은 열심히 그 취지를 원조하고 각 직원들은 근면히 사무에 종사하여 상당한 성적을 올리게 된 것은 다행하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생각컨대 해가 거듭될수록 인멸되어가는 사료를 수집하여 공정한 조선사의 대성에 자하고자 함은 본회 창립 당시에 비하여 더욱 절실한 소망일 뿐만 아니라 조선 통치상으로 보나 또한 학술상으로 보나 긴요한 일이라고 믿는 바입니다. 여러분은 더욱 정려 노력하여 본 사업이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 바라는 바입니다. 라는 훈시가 있었다. 총회 후 간사로부터 서무와 편찬에 관한 경과 보고가 있은 후 편찬 및 사료 수집에 관하여 간담이 있었고 그 다음에 고문 위원들로부터 다음과 같은 의견의 개진과 질의응답이 있었다. 권중현 고문. 이 조선사 편수회는 칙령으로 발포된 것으로서 중요한 지위에 있는 것입니다. 조선사를 편찬한다고 하는 것은 극히 긴요한 일이며 사료도 호환하기 때문에 회의 사람들이 자주 회합하여 간담을 하고 초고를 기초하고 있는 것을 보니 완전한 역사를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으리라고 생각됩니다. 라는 의견이 있었고 이어서 금사룡 위원. 지금 권고문님의 말씀은 지극히 옳으신 말씀이라고 생각됩니다. 위원의 직책은 완성된 내용에 관하여도 충분한 책임이 있는 것이므로 매월은 힘들겠으나 적어도 2개월에 한 번씩은 위원회에 또는 사무수습회를 열어서 편집 내용이라든지 실정을 봐야 할 것입니다. 각 위원은 책임을 지고 편수 실정을 조사하고 또한 감독하지 아니하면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흑판고문.
나는 다행히 여기에 이번에 참석하여 이 자리에 열석하게 된 것을 광영으로 생각합니다. 권고문과 금서위원회 말씀에 관하여 한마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조선사의 편수에 관하여는 나는 처음부터 상담에 응해왔습니다. 최초에는 10개년의 역사 편찬을 완성하기로 돼 있었으나 진제 때문에 연장돼 12개년간의 전부를 완성하기로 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료는 각 도, 각 지방에 있는 것을 채방 수집할 것은 물론 일본, 진화 및 만주에 있는 사료도 수집하여 가장 완비한 공정한 조선사를 편수하는 것이 목적인 것입니다. 위원과 고문 각위의 협력에 의하여 벌써 사료 수집도 과반을 마쳤으므로 작년 7월의 회합에 따라서 편수의 체제와 강령을 정하고 그에 따라서 편찬을 진전시켜서 오늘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현재로서는 원고가 작성된 것뿐이며 아직 각 위원회 심의를 거치지 못한 것이며 오늘까지 작성된 부분에 관하여는 앞서 편찬 진행의 시대와 상황에 관하여 도협 간사로부터 보고가 있었던 그대로입니다. 이 사무가 지금 어느 정도 진척이 되었을 단계에 가서는 여러분들의 기탄 없는 의견을 듣고자 하나 실은 사료가 너무 호환하고 그 수집 정리 및 편찬에 관하여 수사관도 상당히 곤란을 받고 있는 실정이므로 충분히 연구하여 우선 완성한 다음에 심사를 앙청하기로 하고 있으나 아직 오늘은 일일이 의견을 들을 수 있는 단계까지 진전되지 못했으므로 앞으로 위원회에 제출할 때는 여러분들의 주의나 의견을 수합하여 완전 공정한 역사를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회장이 지금 권고문의 의견이나 금사룡위원의 의견은 지당한 말씀이며 수시로 회합하여 각 위원의 의견을 듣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실행할 것인가는 일고를 요하는 일이며 즉시 오늘 이 자리에서 결정하여 회답할 수는 없는 것이므로 후일 기회를 봐서 연구한 후 정할까 합니다. 고 말하고 폐회하였다. 제3회 위원회 소화 4년 1929년 12월 23일 중추원에서 제3회 위원회를 개최하고 회장 권 흑판 두 고문, 금촌 무부, 소전 유 소전, 어 금서, 이능화, 정만조, 최남선 각 위원, 간사 수사관이 열석하여 개최함. 본회에 처음으로 열석한 아옥 회장은 일어서서 취임 이래 친히 고문 및 위원 각 위들과 서로 만나 간담하고자 하였으나 공무다단하였던 관계로 아직 그 시기를 얻지 못하였던 것은 심히 유감스러운 바입니다. 다행히 지난번 흑판 고문이 본회 용무를 띠고 내선한 것을 계기로 해 위원회를 개최하였던 바 연말 다망한 틈을 타서 참집할 수 있게 돼 여러분의 소견을 들을 기회를 얻게 된 것을 참으로 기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수사 사업은 국가의 중대한 일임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특히 반도의 현상에 비추어서 시적절한 것이라고 믿습니다. 본회의 종래 성적을 보건대 사료의 일반적 채방은 거의 완료됐고 또 고본의 작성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으므로 서로 경하하여 마지 않으며 예정 연한 내로 어떻게 하든지 완성시켜 인쇄도 끝마칠 작정입니다. 각 위께서는 이 분야 학식과 경험이 있는 분들이므로 의견이 있을 경우에는 기탄 없이 토론하시어 신중하게 심의를 거듭하셔 당초의 목적에 배치되지 않게끔 이 사업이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바람하지 않으며 앞으로도 더 한층 고문과 위원 각 위들의 찬조를 바람하지 않는 바입니다. 라고 말하고 이어서 회무에 관하여 각각 담임 간사로부터 보고를 들었다. 그 다음에 흑판 고문이 첫째, 종래 제6편 조선시대 후기는 정조로부터 갑오개혁까지로 한 것을 변경하여 순조로부터 시작하기로 하고 정조시대는 제5편의 끝에다가 편찬하기로 하였다. 둘째, 편수 및 인쇄 계획을 다음 표와 같이 개정하는 건의 두 의안을 제안하여 각 위원의 찬성을 들어서 결정하였다. 따라서 종래 상기 제2안의 결과 종래 소화 8년도 1933년에 편찬 및 인쇄를 완료할 예정이었던 것을 1년간 연장하여 소화 9년도 1934년에 완료할 것을 심의 결정하고 별실에서 고본 차입, 사료의 복본, 사진류를 전람하고 폐회하였다. 제4회위원회 소화 5년 1930년 8월 22일 오전 9시부터 제4회위원회를 중추원에서 개최하고 회장, 흑판고문, 금천, 소전위원 이하 11명, 장간, 도엽 두 간사가 출석하여 아옥 회장의 개회사가 있었고 장간, 도엽 두 간사의 보고가 있은 뒤 위원회 질문이 있었다. 소전위원.
전번 위원회의 결의에 의하면 제1편은 소화 7년부터 1932년에 인쇄할 예정으로 돼 있는데 될 수 있으면 소화 6년 1931년부터 인쇄하겠다고 했는데 지금의 현황은 어떤가? 흑판고문. 소전위원회 질문에 대하여 내가 대답하겠습니다. 작년도의 위원회에서 제1편은 될 수 있으면 소화 6년도부터 인쇄를 시작하겠다는 희망이라고 말씀드렸으나 편찬의 실제 사정을 본즉 제1편과 제2편은 지금 완성된 고본에다가 약간만 손질을 가하면 인쇄할 수 있을 정도까지 돼 있는 모양입니다. 그러나 인쇄는 예산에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 내가 이것을 알아봤던 바 당국의 의견으로서는 내년도에는 될 수 있는 대로 고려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만약 인쇄비에 관한 예산이 통과되면 명년도에는 대체로 1책 500면의 것을 3책 인쇄할까 합니다. 그런데 정말 본격적으로 인쇄를 시작하게 되면 조선사 편수위원회 이래의 방법에 따라 제1편은 편년체가 아니고 기록사적의 원문 그대로를 유취 수록하여 인쇄하겠으나 제2편 이하는 제1편과 달리 본문만을 인쇄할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상세하게 말씀드리면 제1편의 체제와 제2편 이하의 체제는 다릅니다. 제1편은 진화, 일본, 조선의 고사적에 의하여 수집한 바 그대로 인쇄하나 제2편은 본문만을 인쇄하고 사료의 원문은 인쇄하지 않습니다. 원문의 인쇄에 관하여는 전에 위원회에서도 상담이 있었습니다마는 사료를 인쇄하려면 심히 광범위하고 복잡하여 막대한 시간과 비용이 들기 때문에 본문만을 인쇄하고 본문과 사료를 모두 갖춘 복본은 대학이나 도서관 같은 데에 남겨서 보존하고 일반에게는 본문에 사료의 명칭만을 게재하여 그 출처를 밝히는 데 그치게 됩니다. 제1편은 여러 가지 책의 기사를 종합하여 하나의 본문을 쓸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삼국사기라든지 삼국유사 하나하나를 그대로 싣고 중요한 부분을 적요하여 본문에 방점을 붙여서 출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점 잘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최남선 위원. 편수상의 점에 관하여 두서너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첫째로는 제1편의 편수 범위에 관한 것인데 요람에 의하면 신라 통일 이전이라고 돼 있으나 심히 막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무릇 반도 내에 살았던 민족으로서 역사상 밝혀진 것은 어느 정도까지 채택하는 것인가. 견해에 따라서 종래 반도사에서 제외된 것이라도 반도에 심히 복잡한 관계를 가진 민족이 있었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둘째로는 제6편은 갑오개혁까지 편수한다는 것인데 그 이후의 것이라도 심히 중요한 시기의 것은 어떻게 다룰 작정입니까?
금설영 위원. 제1편에 관하여는 담당자인 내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릇 고대의 역사를 수찬함에 있어서는 민족을 위주로 하느냐, 토지를 위주로 하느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1편은 민족을 위주로 하여 편찬하겠습니다. 따라서 주된 민족의 흐름에 관계가 있는 한, 또한 그 설명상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한도 내에서는 주변 여러 민족의 기사도 당연히 채입합니다. 예를 들면 고구려 같은 것은 그 지역은 반도 밖에 걸쳐 있었으나 물론 채입하지 아니하면 아니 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최남선 위원. 구체적으로 말하면 숙신 같은 것은 아직 불명한 채로 남아있는 민족이나 나는 조선사의 기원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 이후에 내려와서 발해 같은 것도 조선사의 중요한 구실을 하였던 것인데 이런 것들의 선택에 대하여는 어떠한 방침이 서 있습니까? 금사령 위원. 숙신은 연대상 역사로 취급하기보다도 인류학, 민족학의 연구 범위에 들어가야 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또 발해도 조선사에 관계없는 한 생략하겠습니다. 최남선 위원. 참고로 말씀드리거니와 무릇 고대사는 민족 본위로 하는 경우도 있고 지리 본위로 하는 경우도 있고 또한 문화 본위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느 경우라 하더라도 매우 복잡하고 모호한 상태이겠으나 민족의 기원을 밝히기 위하여는 가능한 한 전력을 다할 필요가 있습니다. 조선 고대 민족에 관한 사료는 조선에 있는 것뿐 아니라 진하의 여러 사적에서도 산견되고 있으므로 조선사를 밝히기 위하여는 사소한 것까지도 면밀하게 조사하여 유루가 없도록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모두 망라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방대하지는 않은 것이므로 될 수 있는 대로 널리 수집하여 장래에 참고케 해야 하며 조선민족은 인류학상으로도 아직 명백히 밝혀지고 있지 않은 시기이므로 조선의 민족 문화를 밝히기 위하여는 차라리 동방 제민족관계 사료를 전부 하나로 종합 정리하여 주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금소령 위원. 최 위원의 말씀에 대하여 담당자로서 깊이 감사하겠습니다. 다만 여기에 주의하지 않으면 안 될 일은 사료와 사설과를 구별하는 일인데 사료는 될 수 있는 대로 수집하겠으나 사설을 수집하면 끝이 없기 때문에 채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아욱 회상은 아까 흑판 고문이 말씀하신 바와 같이 명년도부터 인쇄가 된다면 매우 사업의 진전이 좋아질 것이므로 예산관계에 대하여는 가능한 한 노력하겠습니다. 고 말하고 폐회.